학교폭력은 어떻게 처벌할까? 라는 주제로 발표할 2학년 S9반 남하린입니다. 이론적 배경입니다. 구속기소란 검사가 법원으로부터 구속영장을 발부받아 피의자를 구치소에 수감한 상태에서 법원에 심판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불구속기소란 말 그대로 피의자를 구속하지 않고 기소하는 것입니다. 소년보호 송치는 경찰서장이 소년사건을 소년부에 보내어 보호사건으로 계속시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기소유예는 범죄 혐의가 충분하고 소추 조건이 구비되어 있어도 가해자의 기존 전과나 피해 정도, 피해자와의 합의 내용, 반성 정도를 검사가 판단해 기소하지 않는 것입니다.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대검찰청에서 제공한 2010년 학교폭력 처분 결과 현황에서 가져왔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및 피해자 보호법을 위반한 사건에 대한 처벌입니다. matplotlib.pyplot을 이용하여 파이 그래프를 그려주었고 자료에 있던 자료값을 대입하여 그래프를 그려주었습니다. 가장 많았던 처벌은 소년보호 송치로 34.1%였고 두 번째로 많았던 것은 불기소 공소권 없음으로 22.7%였습니다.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로 동일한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그래프로 나타냈습니다. 가장 많았던 것은 소년보호 송치로 29.8%였고 두 번째로는 불기소 혐의 없음으로 18.3%가 차지했습니다. 세 번째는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마찬가지로 matplotlib.pyplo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나타내었습니다. 가장 많았던 것이 불기소 기소 유예로 53.6%였고 두 번째로 많았던 것이 소년보호 송치로 32.9%가 차지했습니다. 분석입니다. 느낀 점은 학교폭력 문제가 심각하다는 것이 대두되고 있는데 소년보호 송치 다음으로 기소유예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합의를 하더라도 재발 방지를 위해 처벌을 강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